안녕하세요 여러분, 빗썸의 엄지입니다. 지난번에 저와 동년배 투자 고수들을 소개했다면 이번에는 이번 대회 최대 수익을 낸 고객 중 한 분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7회 빗썸 실전투자대회 데이터에 따르면 고래리그 1위 고객님은 대회 2주 동안 무려 7,822만 원의 수익을 내셨습니다. 연봉으로 환산하면 무려 40억의 고연봉자인데요. 비록 1위는 하지 못했지만 이번 2주간의 대회 기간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리신 분을 초대했습니다. 그분의 수익 금액은 영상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저는 30대 직장인이고요. 예, 지금 사는 곳은 서대문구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17년도 정도에 했는데 같은 직장에 있는 제 동료가 그걸로 좀 돈을 벌어서 그때 이제 저도 같이 벌고자 들어왔고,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사실은 종목이 몇 개 없었어요. 그때는 뭐 라이트코인, 뭐 리플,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해서 뭐 5개 정도밖에 없었고, 그냥 사면 올랐습니다. 그때 사서 그냥 기다리면 올랐었기 때문에 그때 수익률 그냥 돈만 많았으면 그냥 많이 먹는. 저는 이제 19위를 했고 참여 금액이 한 6천인데 3천 정도 수익을 냈었고, 사실 저는 이제 직장인이니까 스윙밖에 못해요. 스윙 매매밖에 못하고, 저는 이제 좀 하락장일 때는 좀 하방에다 좀 많이 걸어 놓습니다. 일부러. 왜냐하면 빗썸이나 뭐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는 손절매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던져요. 그럴 때 이제 훅훅 잡히는 그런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조금 잡코인이죠. 그런 거를 좀 많이 밑에다 깔아놔요. 그렇게 해서 이제 걸렸을 때 이제 좀 많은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고, 상승 추세일 때는 이제 좀 약간 끌고 가는 그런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직장인이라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매매에 집중할 때는 텔레그램이랑 이제 카톡방을 다 나갑니다. 왜냐면 다른 고수의 그 의견에 휩쓸리기 때문에 제가 일단 상승이라고 봤을 때는 상승으로 이제 계속 끌고 가야 되는데, 어떤 고수가 만약에 여기다 숏이지, 여긴 무조건 숏이야 이렇게 하면서 텔레그램이나 이런 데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때 제 물량을 털 때가 있거든요, 가끔. 근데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게 제가 추세를 잡고 내 시나리오대로 간다는 그 확신을 제가 저를 믿고 가져가야 되거든요. 자신의 그 신념이나 관점을 지키려면은 이제 매매 집중할 때는 그런 방을 일단 다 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2주간에는 아까 말했듯이 그냥 낙주 매매나 밑에다 많이 걸어 놓습니다. 좀 밑에다 걸어 놨는데 그게 운 좋게 좀 체결이 됐었어요. 체결이 돼가지고 처음에 거의 금수저처럼 아주 높은 수익률로 시작을 한 케이스고, 그 수익률을 지키기 위해서 밈코인이나 뭐 이런 거에다가 그냥 짧게 짧게 그 수익률만 높이기 위한 1, 2%, 3% 이런 뛰기 같은 걸 좀 하면서 순위를 굳히기를 좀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마 28위까지 밀렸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빗썸에서 그 다 제공해 주시잖아요, 수익률 리스트를. 그래서 제 위랑 막 1%, 2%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뭐 이런 게 좀 움직였을 때 그런 거 이제 들어가가지고 막 1% 먹고 다른 거 들어갔다 수급 몰릴 때 그런 거 1% 먹어서 얌얌이 올라와서 19위로 이제 마무리가 된 거죠. 최대 처음에 제가 진짜 운 좋게 낙주로 먹었던 게 한 2,500, 800 돼서 그때가 한 2위 바로 시작했습니다. 이걸 굳히고 싶었는데 그때 이제 마가 이제 엄청 상승을 하고 뭐가 상승을 하면서 올라왔어요, 사람들이. 저를 다 밀어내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저도 발등에 불 떨어지듯이. 그리고 사실 30등이랑 40등이랑 20등에서 30등 사이에 그 상금 차이가 커요. 어쨌든 그냥 19위에 턱걸이만 하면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달렸던 것 같아요. 가상자산은 그냥 이제 저의 그냥 바이오 리듬이죠. <laughs> 바이오 리듬처럼 그냥 뭐 맨날 보게 되고.